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 장 팔 절입니다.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 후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가인이 아벨에게 무슨 얘기를 했을까? 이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성경에는 기록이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오경이라는 그런 또 문서가 있어요. 그리고 그 칠십인경이라는 그 헬라어 번역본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뭐 어떻게 이 본문을 처리해 놓았는가 하면, 가인이 그 아벨에게 들로 가자라고 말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벌게이트 헬라어 번역에도 또 그렇게 되어 있고요. 몇 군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번역을 인정하는 쪽이 있고 인정하는 쪽, 인정하지 않는 쪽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과연 하나님 말씀 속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 했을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그 단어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이 본문의 의미가 가인이 아벨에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어떤 말을 했는가 하면, 뭐 들로 가자라는 말은 하지 않더라도 이 뱀이 여자를 유혹하듯이 이 가인이 아벨에게 말을 해서 꼬드겨서 들로 데리고 가서 쳐 죽였다. 그렇게 보통 해석을 해요. 그렇게 해석을 함으로 말미암아 가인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의 소원은 네게 있지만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했지만 가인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더 악하게 행동을 옮겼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 이미 우리는 가인이 나쁜 놈인 걸 알죠. 가인이 아벨 죽인 걸 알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도 생각하지 않고 이 말씀을 뒤에 일어난 사건도 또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연결해 보면 이게 뭔가 안 맞거든요. 이가 안 맞아요. 만일에 그런 식이 된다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하면, 이 가인이 아벨을 죽였잖아요. 그러면 가인은 지옥 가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 그러면 다윗은 누구를 죽여요? 우리아를 죽이죠. 우리아는 여호와 전쟁에 가장 앞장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장수란 말이에요. 그럼 다윗도 지옥 가야 되지. 그런데 다윗을 해석할 때는 좀 다르게 해석을 하고 가인을 해석할 때는 나쁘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물론 다윗도 문제가 있다라고 해석을 하지만 문제 없는 쪽으로 여지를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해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우리들이 주목해야 되는 것은 가인을 나쁜 자다라고 단정하기 전에 앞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돼요. 무엇인가 하면 죄의 소원은 네게 있지만 너는 죄를 다스리라 했거든요. 가인 속에 두 표현을 하면 두 자아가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두 사람이 있는 거예요. 가인 안에. 마치 지킬과 하이드처럼. 그 지킬은 착한 사람이고 하이드는 악한 사람이죠. 맞죠? 그러면 죄의 소원은 네게 있지만 요거는 하이드예요. 너는 죄를 다스려라. 그게 지킬이란 말이죠. 이 말씀이라는 것이 굉장히 가인의 입장에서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방금 처음 제가 설교를 시작할 때 가인이 악하다고 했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안 듣겠어라는 마음을 먼저 품었다라는 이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가인에게 말씀하셨거든요. 말씀하시는 상대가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요. 그러면 대놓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나 당신 말 안 듣겠소 라고 할 인간이 있겠어요? 우리 중에? 없습니다. 가인도 마찬가지예요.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이 두 가지 마음이죠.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 했죠. 그러면 그 말씀을 가인이 들었을 때는 죄의 소원이라는 것은 이미 자기가 그 통제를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거든요. 근데 다스리라 할 때는 왜 다스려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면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들으려고 하더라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순종할 수 있느냐 했을 때는 죄가 더 강한 거예요. 달리 말하면 이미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인간은 악마의 악령의 인도하심 속에 사는 거예요. 나중에 로마서 팔 장에 성도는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살거든요.
그래서 가인은 자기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몰라요. 나는 정말 뭘 하고 싶은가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데 들에 있을 때 죄가 이 누구를 사로잡아 버립니까? 가인을 사로잡아 버리니까 죽여버리는 거예요. 물론 그 세세한 내막들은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시고 비교 대상이 발생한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분노, 이 모든 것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게 다 깔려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게 깔려 있더라도 나는 죄를 다스려야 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라고 했는데 그 다스려야 돼라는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게 자기 속에 따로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벨을 쳐 죽이는 겁니다. 이것을 로마서 칠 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고백에서와 거의 동일합니다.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이런 말씀을 이야기해요. 사도 바울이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 이야기합니다. 정말 희한하죠. 사도 바울은 성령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나의 행하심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몸이라는 게 있는데 이 몸이, 몸은 참 희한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원하는 것은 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것은 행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것은 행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뭘 미워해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걸 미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뭘 하는가 하면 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을 이 자동으로 행한다는 거예요. 그 로마서 칠 장을 한번 보게 되면 끝부분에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니까 이 몸 자체가 두 종류로 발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가인에게 하신 말씀의 의미가 그런 거예요. 네 몸이 네 몸이냐라고 묻는 겁니다. 네 몸이 네 몸이라면 내 말을 들어야 돼 이거죠. 근데 지 몸이 지 몸이 아닌데 어떻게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요? 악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 몸이 두 가지를 보여주죠. 하나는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사르크, 육으로는 그 육적 인생을 사는 모습, 죄의 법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는 모습, 이 두 가지가 같이 활동하는 자리가 성령 받은 자의 몸이라는 겁니다. 독특한 몸이죠. 여기에서 무엇이 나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이 몸 자체에, 이 몸은 악마가 노는 놀이터고 노, 노는 장이고, 지난번 말씀드렸죠. 또 그 장에다가 또 누가 노시는 거면 성령께서 노시는 거예요. 주님이 노시는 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악령에게 끌려갔다가 성령에게 끌려갔다가, 그래서 요 악령에서 성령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 누가 개입되는 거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개입되어 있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몸이라는 겁니다. 그걸로 다루겠다고 지금 가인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가인은 이 저주받은 자잖아요. 저주받은 자니까 사도 바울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다가 나오지 않습니다. 나중에 보면 뒤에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면. 그러니 저주받은 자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유대인들이 있잖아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 하면 유대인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거든요. 율법대로 살아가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싫어합니까? 사랑합니까? 사랑하죠. 사랑해서 율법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란 말입니다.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고 하면 바리새인을 따라갈 인간 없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열심히 관리해요. 우리 가끔 뭐 산에 간다든가 이렇게 이 제가 사는 동네는 좀 그런 것들이 적지만 한국에 가면 그런 것들이 많죠. 산에 보면 아름다운 비석과 이 봉, <laughs> 묘지 이런 것들이 가끔 눈에 띄잖아요. 보통 그런 그 묘지들은 돈 많은 사람이라든가 좀 권세 있는 집안들이 그런 이제 비석을 세우고 둘레석도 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장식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는 조상을 개처럼 여깁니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아니죠. 조상을 존중한다는 거거든요. 유대인들도 똑같아요. 선지자들의 무덤을 때만 되면 회치를 하고 관리하는 거예요. 잔디 깎고, 그 잔디 깎을 때 돈 줘서 사람 사상 깎고 친히 자기 자신이 정성을 다해서 깎는 거예요. 표현을 하자면 그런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는가 하면 우리들이라면, 우리들이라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의 말씀을 들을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신 선지자의 말씀을 들어서 우리들은 우리 조상들처럼 말씀을 듣지 않아 가지고 저주받는 꼴을 당하지 않겠다라는 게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죠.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방문했습니다. 친히 하나님의 아들이 방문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죽여버리죠. 왜 죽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그들이, 그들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인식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자다라고 인식하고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죽인 거예요. 왜 그럴까요? 끌려다니기 때문에, 끌려다니게. 악령의 인도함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자기를 몰라요. 만일에 이 가인의 모습을 유대인에게 그대로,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에게 그대로 적용시키면 딱 맞는, 이가 딱 맞아요. 어떻게 딱 맞느냐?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었죠. 그래서 아벨을 죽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컨트롤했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은 거예요. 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버립니다. 안 맞죠. 서로 이가 앞뒤가 맞아야 되잖아요. 가인은 자기가 말씀을 순종 못해서 죽였고 유대인들은 순종해서 죽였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뭐가 나타나는가 하면 자기가 자기를 다스릴 수 없는 모습도 악마가 이끄는 거고, 반대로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조차도 악마가 인도한다는 거예요. 악령이. 좀 이걸 알아야 돼요. 달리 말하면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인간의 모든 결심과 결정과 행동들은 모두가 다 악마로부터 나왔다 이야기예요. 그게 내가 알지 못해서 부지중에 했든지 의도적으로 했든지 의도적으로 안 했든지, 그러니까 했던 거 안 했던 거, 율법을 지켰던 거 안 지켰던 거, 모든 것들이 악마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최종적인 결과물이 어떻게 에, 이, 결론이 드러나는가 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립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듯이. 자기도 그걸 몰라요. 그것이 주님이 이 세상에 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드러내기 위한 바탕 화면이에요. 바탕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러면 이 가인의 이 행동을 보고 우리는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라고 하면, 인간들은 꼭 선악과를 따먹은 티를 내요. 우리는 가인처럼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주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순종하는 게 뭡니까? 라고 물으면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은혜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일을 누가 했어요? 유대인들이 다 했다니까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하는 얘기에 본뜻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 몸은 십자가의 피를 증거하는 몸인 거예요. 한 몸에서 두 가지가 나와야 돼요. 하나는 무엇이에요? 먼저 뭐가 있어야 돼요? 악령의 인도함이 있어야 되죠. 그 다음 성령의 인도함이 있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함이 있기 때문에 이 몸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는 그 고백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주님은 긍휼의 그릇으로 자기 백성을 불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진노의 그릇은 절대로 십자가만을 자랑하지 않아요. 진노의 그릇은 방금 이야기했던 그 두 경우 가인처럼 어떻게 합니까? 아, 나 어쩔 수 없었어요 한다든가, 안 그러면 나 말씀대로 믿었어요 하면서 둘 다 뭘 끄집어내요? 자기로부터 나오는 행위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자는 아들의 죽으심을 자랑하고 그 피 공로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증거케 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친히 다루심을 저희들에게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몸이 날마다 쪼개지고 쪼개진 그 자리에 주님의 십자가의 피가 늘 솟아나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